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이 칸에서는 색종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에이포 용지로 간단한 비행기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. 예전에 우리 그 비행기 있잖아요. 그 색종이로 안으로 꺾어서 접는 기본형 비행기를 에이포 용지로도 접을 수 있게 한번 접어볼 거예요. 그러면 바로 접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그때랑 똑같이 긴 쪽이 긴 쪽에 만나도록 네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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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로 접어주세요. 자, 네모를 접었다 핀 다음 우리 저번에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이 밑이 가운데에 만나도록 이렇게 밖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. 자, 지금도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한 번 더 꺾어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할 거예요. 한쪽도 똑같이 접고요. 이제 우리 아까 처음에 이 반 접었던 게 있을 거예요. 그 반을 접어주시고요. 잘 안 접히네요. 그 다음 요 끝이 요 끝에 만나러 갈 건데 꼭 그렇게 하, 하시기 안 해도 되고요. 그냥 저는 전투기처럼 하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까 여러분이 마음대로 접어, 접어도 되게 괜찮아요. 반대쪽도 똑같이 뒤집어서 해줄게요. 자, 그 다음 약간 펼쳐주시고요. 그 다음 이렇게 이쪽을 펼쳐주시고 이쪽은 한 상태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아까 우리 여기서 펼쳐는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. 이 모양에서 이쪽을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요 남는 칸, 요 남는 칸이 거의 비슷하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이쪽도 여기 남는 칸, 여기 이만큼 있으니까 그럼 여기도 똑같이 이만큼 있어야겠죠? 그 다음에 모두 다 펼쳐주시고요. 완전히 펼치지 마시고요. 약간 이런 모양처럼 비행기 모양처럼 펼쳐주시면은 오늘의 비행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저